이거 사진 찍어줘요. 사진 찍어줘요.
어, 찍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 사진 찍어줘요. 자야지 이제 떡떡아. 찰떡이 찰떡이. 자라는 낮잠은 안 자고 낚시놀이에 빠진 찰떡이들. 오, 이 떡떡이 멋진 물고기 잡았네. 오, 팔딱팔딱 뛴다. 오, 찰이도 멋진 물고기야. 우와, 그래 그래 그래. 너네가 뛸 거야. 자, 그럼 또 물고기. 어, 봐줬어? 끼울 줄 알지, 찰이. 어, 그쪽에. 아니, 아니, 네모난 홈에 끼워야지. 거기 말고, 어, 반대쪽에. 그렇지, 거기. 어, 거기 끼울 줄 알지? 쏙 끼우고 또 낚시놀이 하러 가자. 그렇지. 잘했어요. 자, 낚시놀이. 물고기 잡아야지. 오, 떡떡이 멋진 물고기. 또 한 마리 잡아오세요. 찰이 낚시 끝났어요? 어, 미끼를 던지고. 방금 잡은 물고기예요, 그거? 뭐야, 아, 위험하다. 찰이야, 그만. 찰이야, 그거는 그만. 어, 목에, 아! 어메, 사고 발생.